사내 벤처로 출발하여 독립한 tech 스타트업이며 국내 회사입니다. 믿고 사용해주시고 세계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응원도 해주세요. Send Anywhere는 일반적인 클라우드 storage 서비스와 달리 두 기기 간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네트워크 전송 경로를 찾아 안전하게 직접 전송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서비스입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모바일 앱, 윈도우즈 피씨용 프로그램 및 웹 서비스를 운영하며 cross platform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send anywhere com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파일 전송 어플 send anywhere는 동영상 파일도 이 점 오 지바이트까지 전송 가능하며 무료이고 어마어마한 업로드 다운로드 속도를 자랑합니다. 제가 실험한 바로는 이백 엠비바이트를 업로드하는데 삼 분도 안 걸리고 다운로드 하는 데는 사십 초 정도 걸립니다. 안드로이드, 아이폰, 컴퓨터 간의 파일 주고받기는 물론 회원 가입이나 파일의 크기, 파일의 종류 제한 없이 가장 빠른 속도로 파일을 전송합니다. Send Anywhere로 언제, 어디서, 어디로든 쉽고 빠르게 파일 전송하세요. 사용 방법: 보낼 때 일. 보낼 파일을 선택하고 보내기 클릭 이. 육짜리 이 one-time key를 받을 사람 기기에 전달하면 끝. 받을 때 일. 전송받을 기기에서 받은 육짜리 이 one-time key를 receive 칸에 입력 이. 파일을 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해보세요. 곱하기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아이패드에서 컴퓨터로 기기 제한 없이 자유롭게 파일을 주고 받아보세요. 사진과 문서, 공유하고 싶은 동영상과 음악, 재밌는 앱까지 어떤 파일이든 가능하답니다. 곱하기 별도의 회원 가입이나 로그인 없이 육짜리 이 one-time key만으로 파일 주고받기가 가능합니다. 친구에게 one-time key를 알려줄 때도 메시지와 이메일, 각종 채팅 어플을 통해서 간편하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곱하기 매번 이메일 주소를 물어볼 필요 없이 육짜리 이 one-time key만 알려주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바르게 썼는지, 이메일이 잘 갔는지 걱정은 이제 그만. 곱하기 채팅 어플로 사진을 보내면 용량이 줄어들어 속상하신가요?
사진은 찍은 그대로의 화질과 색감을 유지해야 제맛이죠. Send Anywhere는 원래 사진 그대로의 화질로 빠르고 쉽게 전송해드립니다. 일. 스마트폰에서 이용하기. 안드로이드에서는 구글 플레이에 접속하신 Send Anywhere를 검색창에 입력하시어 설치하세요. 아이폰에서는 아이튠즈에서 접속하시어 Send Anywhere를 검색창에 입력하시어 설치하세요. 왼쪽의 메뉴바를 누르시면 보내기, 받기, 내 디바이스, 앱 설정 등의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도 있으니 필요하실 때 요긴하게 사용하세요. 보내기를 선택하신 후 보낼 사진, 텍스트, 오디오, 비디오 등을 선택하시고 아래 종이 비행기 모양의 보내기 버튼을 클릭 해주세요. 보내기에는 빠른 전송과 업로드 and 공유가 있습니다. 아래의 사진은 업로드 and 공유 보내기 사진입니다. 아래 이미지상의 설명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아래의 사진은 빠른 전송 사진입니다. 받기를 선택하시고 육자리 one-time key를 입력하시면 아래와 같이 받기가 실행됩니다. 이. 데스크톱에서 이용하기. 데스크톱에서도 Send Anywhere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send anywhere com에 접속하신 후 클릭하시어 설치하시면 바탕화면의 아래에 화살표와 같은 바로가기 아이콘 설치되시고 아래와 같이 피씨를 부팅하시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